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완벽하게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맨체스터 시티와의 카라바오컵 경기에 등장하여 그의 존재감과 리더십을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은 이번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주장으로서 팀과 동료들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경기장의 분위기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경기장에 깜짝 등장한 손흥민을 본 팬들은 그의 모습을 보고 뜨거운 환호를 보냈고 이는 토트넘 선수들에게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는 사복 차림으로 밝은 미소를 지으며 팬들에게 손을 흔들었고 그의 존재는 단순히 경기장에 있는 것만으로도 토트넘 선수들에게 강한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든든한 리더십은 경기 내내 동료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했고 토트넘은 결국 베르너와 사르의 득점으로 맨시티를 2-1로 꺾으며 8강 진출이라는 값진 성과를 얻었습니다. 이 승리는 단순히 경기의 결과를 넘어 토트넘이 다시 한번 주요 대회에서 우승을 목표로 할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전환점이기도 했습니다. 지난 2008년 리그컵 우승 이후 오랜 시간 동안 어떤 대회에서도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지 못했던 토트넘은 이번 승리를 통해 우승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특히 이번 승리는 1년 8개월 만에 토트넘이 프리미어 리그 5연패를 노리던 맨시티를 꺾은 것이며 이러한 성과는 손흥민이라는 정신적 리더가 벤치에 있던 영향이 컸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토트넘의 동료들은 평소보다 더 집중력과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었고 이는 맨시티를 상대로 한 이날 경기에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등장에 대한 언급을 하며 그의 존재가 토트넘에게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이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벤치에 있는 것만으로도 토트넘 선수들에게 큰 에너지를 불어넣는 존재라는 점이 놀라웠다 며 그의 리더십과 존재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이 경기장에 등장하자 토트넘 선수들의 눈빛과 움직임이 달라졌다고 느꼈고 그의 존재가 마치 승리의 부적처럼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손흥민이 단순히 뛰어난 축구 선수 그 이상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는 리더로서의 위치를 뛰어넘어 동료들에게는 정신적 지주로 자리 잡았고 그가 벤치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동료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 역시 손흥민의 복귀 시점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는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현재 부상에서 거의 회복된 상태이며 이번 주말에 있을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 출전할 가능성이 크다 고 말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그의 복귀 소식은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주었고 손흥민의 리더십이 경기장 밖에서도 강하게 발휘될 수 있다는 점이 다시 한번 증명된 순간이었습니다. 손흥민이 없던 경기에서 토트넘 선수들이 그를 대신해 뛰어야 한다는 책임감과 의무감을 느꼈고 이러한 정신적 지지가 토트넘의 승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경기 후 BBC 스포츠를 비롯한 여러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의 리더십과 그의 벤치 등장에 대해 특집 기사를 작성하며 그의 영향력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매체들은 손흥민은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팀의 정신적 기둥이자 동료들에게는 든든한 지원군이다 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경기장에 있는 것만으로도 그의 리더십이 강하게 발휘된 이번 사례는 손흥민이 왜 팀의 주장으로서 그토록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응원과 인간적인 매력은 동료들뿐만 아니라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그의 존재 자체가 토트넘 팀 전체의 사기를 북돋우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손흥민을 향한 동료들의 반응 역시 그의 리더십을 잘 드러냈습니다. 사르와 베르너를 비롯한 토트넘 동료들은 손흥민에게 달려가 기쁜 포옹을 나누며 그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경기 후 인사를 넘어 손흥민이라는 인물이 토트넘 선수들에게 얼마나 큰 정신적 지주로 자리 잡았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기술을 가진 축구 선수를 넘어 토트넘이라는 팀을 이끌어가는 진정한 리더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맨시티의 전설적인 리더였던 빈센트 콤파니에 비유하며 손흥민이 가진 리더십이 그와 견줄 만한 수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과르디올라는 토트넘 선수들이 손흥민을 정신적인 지주로 생각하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며 그의 태도와 행동은 진정한 리더가 되고자 하는 선수들에게 귀감이 된다 며 그의 리더십이 팀 내에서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의 이러한 발언은 손흥민이 단순히 토트넘의 한 선수가 아닌 프리미어 리그 전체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토트넘 팬들 역시 손흥민의 따뜻한 리더십과 인간적인 매력에 감동을 받았고 그가 빠르게 부상에서 회복해 다시 그라운드에서 활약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없던 이번 경기에서 토트넘이 맨시티를 상대로 승리를 거둔 것은 그의 보이지 않는 존재가 팀에 끼친 영향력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SNS와 각종 매체를 통해 손흥민의 리더십에 대한 칭찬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며 그의 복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다시 경기장에 나설 날이 다가오면서 그의 리더십과 동료애는 더 큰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그라운드에서 활약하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경기장 밖에서도 팀을 하나로 묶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단순히 축구 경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토트넘이라는 팀을 하나로 묶고 동료들의 사기를 끌어올리며 팀을 더욱 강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마치 승리의 부적처럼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며 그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리더십과 응원은 토트넘 팀 전체의 사기와 결속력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가 주장으로서 팀에 미치는 영향력은 그 어느 때보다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손흥민이 다시 그라운드 위로 복귀하여 활약할 날이 다가오면서 토트넘 팀은 더욱 견고한 결속력을 바탕으로 리그에서의 성과를 이어갈 것입니다. 그의 존재와 리더십이 계속해서 토트넘의 원동력이 되어 팬들과 동료들 모두에게 감동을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